신비야, 우리도 가자. 응, 같이 가. 야, 너 귀신이지? 이렇게 해서 내 정체를 영 알게 됐구만. 좋아. 이제 마음껏 놀아주지. 이제부터 시작이야. 놀아주긴 누굴 놀아줘. 제이야, 빨리 소환해. 어. 하. 삑. 하. 가라, 고스트! 하! 하! 어둠의 힘. 아차! 으아! 하! 아차! 으, 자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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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과연 그딴 힘으로 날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? 어둠의 힘이여, 나를 지배하거라. 봐봐. 지금부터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모든 하수기님의 것이다. 참 이름 웃기네. 하수구. 하수구? 좋아. 그 하수구부터 내가 으악! 아, 진짜. 어쨌든간 한 번 더 간다. 어둠의 힘 크로스! 하! 아! 아! 어, 그럼 간다. 각성해! 아니, 저건 일단 후퇴다. 아, 뭐야. 야, 그냥 가자. 어. 신비야, 우리도 빨리 가자. 그래. 아우, 뭐가 봐. 왜 이러지? 너도 같이 가.